안녕하세요. 양성 기술 어, 오늘 한번 특집으로 양성 기술만 모아봤습니다. 모아 모아서 어, 양성 기술 미선뽑기에서 앞으로 보내면 어지러우니까 그냥 안색지 7번 발로 건너가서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안 어지럽게끔 에, 가능하면 여자를 안 어지럽게끔. 자두 번째 더강기 더강기는 터널발로 해서 미선뽑기 했죠. 여기서 가봤잖아. 좀 전에는 여기서 안세진이 치문발로 건너갔거든요. 더감기는 이런 식으로 마무리는 역시 등비를 건너가서 더감기잖아. 그럼 이렇게 더 감는 거, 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감아주고 이렇게 더 감는 기술. 그래서 마무리는 또등비를 건너가서 안세진이 만만한 콩떡 허리의 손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양손 고개. 양성고기는 한번 일곱 개 모아봤어요. 양성고기 일곱 개, 1번1번은다 아시니까 그냥 한번 대충 넘어갈게요. 보시고 이해 안 되시는 분은 3시간 특강 골라오시면 돼요. 양성고기 1번, 양성고기 2번, 3시간 특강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토요일 일도 요일 하고요. 또, 다른 거, 난해한 거다 해드립니다. 제 것만 고집하지 않습니다 열린 마음 열린 마음 자 3번 가운데 들어와서 3번까지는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3번까지는 여기서 건너가고 건너와서 3번까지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손바꿔가지고 카트 쳐서 양손꼬기 4번 4번부터는 아마 조금 못 보셨을까요? 4번부터 안세진이 12번발로 건너가서 자 여기서 안세진이 7번발 자 여기서 양성고기 4번 똑같은 양성고기인데 이렇게 자 마무리는 여기서 이렇게 틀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들어서 마무리 자 양성고기 5번 아 약간 배우셔야 돼요. 이런거는 세상에 명언이 있잖아 옛날에 인금님이 백성들한테 유언을 남겼대요 딱두 단, 두 마디 백성들이여 내 말을 명심해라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라자 마무리 네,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공짜로 만약에 형님 아우님이 배우셨어 이거 보고 그러면 그거는 기술이 아니야 왜 형님 아우님이 똑똑해서 배운 게 아니고 그거는 개나 소나 다 했다는 얘기입니다. 개나 소나 다 하는 거는 기술이 아니에요. 개나 소나 안 하는 게 기술이지. 양이나 닭이나. 맞아 <laughs> 양이나 닭이나. 양성고기양성고기 그래서 마무리. 이렇게 여섯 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끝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쳐서 그래서 이렇게 지금 카트 쳤죠? 카트. 그래서 마무리. 들어서, 나가는 거, 땡겨가지고. 자, 마지막. 양성고기 일곱 개했습니다 저같이 치맥 끼는 형님은 양성고기 지금 몇 개인지도 몰라. 일곱 개예요요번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 양성고기. 그래서, 에, 뒤에서 감아주고, 한번더 감아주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무리는 에, 가슴의 손으로 때리면 되겠 양성고기 일곱 개했습니다3 시간 특강 배우시고요. 자, 또. 들어가, 뭐. 양성기술에, 그거는 양성고기는 안 하셔도 돼. 근데 이건 해야 돼, 진짜. 들어가, 뭐. 양성기술에서 들어가, 뭐못 하면은, 아, 지루가 아, 못 추는 거야. 에, 지금까지 잘 춘다고, 뻗기시는 분들, 이거 뭐, 아, 나 저거 못 했는데, 나 근데 저런 거안 해, 하지 말고, 알아서 안 쓰는 거하고, 몰라서 안 쓰는 거하고 똑같아요. 마무리. 이렇게 해도 되고. 그러니까 돈을 안 쓰는데 은행에 100억인데 100억, 100억 고안 쓰는 거 하고 주문니 거스가 안 쓰고 똑같아 요 틀리죠? 어 근데 모르고 안 쓰, 모르고 안 배운대, 그러면 안돼 배우고 나서 안 써야지, 어, 알고 나서 안 써야지 은행에 그런 게 없으면서 안 쓴대 마무리 예, 가세운 선이 좀 멋있어요 사실 이렇게 에 예, 예. 네, 나가서 나만... <laughs> <laughs> 예, 들어가 뭐 어, 그죠 네. 어, 모르고 돈이 개뿔도 없으면서 돈안 쓰는 거 하고 통장에 천억 있어 안 쓰는 거 하고 틀리죠? 어뭐 그래서 무리장에서 여자 만나면 통장 보여주라니까 천억 있다고. <웃음> <진짜>? <웃음> 아 그런 사람 있더라고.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해. 다 알만한 사람인데 여자 만나면 통장 보여줘. 밥 먹으면서 또 넘어가는 여자가 있더라고. <laughs> 에, 에, 자 십자가 원 되겠습니다. 십자가 원. 어, 십자가 원은 어, 이렇게 해서 어. 어, 이렇게 해서 카트 한번 주면 좋죠 어. 어, 나도 밥 먹는 여자가 통장 천억짜리 보여주면 넘어갈 것 같은데 아 모르겠어요. <laughs> 그렇게 눈에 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아, 아, 아 그래요? 인간성형이 워낙 많다 보니까 또 있어. 어떤 사람은 차키 딱 이렇게 책상밥 먹을 때 차키로 딱 식탁에 먹는면 어, 그리고, 아, 그리고 아, 아니 여기 이제 이게 여 기어라고 기돼 있잖아 BMW 차키. 보라 이거예요 아니 여자가 은근히씩 보는거죠 오 아, 비극다 이네또 어떤 사람은 이제 어떤 사람은 여기서 손목시계 5천만원짜리 딱 차고 이렇게 하지 않아 그 여자가 넘어가지 않아 <laughs> 짝퉁인지모르고짝퉁인데 <laughs> 남들보다 5천원짜리 <laughs> 자 양손 자 십자가 아. 아, 십자가 투에 네 노선잡아서 이래가지고 어, 잡아서 이렇게 돌리는겁니다 그, 우리나라 사기꾼이 많대잖아. 다사기치면데 넘어가. 사기치면 넘어가요. 그안 넘어갈 것 같은데, 넘어가는 사람이 있으니까 사기가 되는 거죠. 응, 응. 그래서 지금 얼마 전에도 패배 나오더라고. 무대 장에서 아줌마 를 만났는데, 급등이 장사하는 사람이래. 자기가 보세품 빼내는 사람인데, 아줌마 앞에서 투자하라고. 그래지그 아줌마 몇천만원 사기당했다더라고. 가짜금이야? 어, 네. <laughs> 이번에는 십자가인데, 가운데 쓰는 거야. 십자가 쓰리. 그래서, 보면서 이렇게 손을 꺾어주는 기술이에요. 그래서, 여자 나가면은, 필요를 주는 게 좋죠. 일부러 우리 형님, 아우님들이 기술만 보면은, 좀 지루할까봐, 약간 썰을 좀 풀었습니다. 썰은, 썰로 끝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십자가 4가 되겠습니다. 십자가 4가 영어로 보죠. 아, 4구나. 십자가 4. 저 영어로 약해요. 아니, 안 약하니까. <laughs> 성이 안 싫어. 성이 안 싫어. 안 약해요. <laughs> 아 그래요? 어, 갑자기 호가 생각이 안 나가지고. 십자가 4. 어, 그래서 마무리는 여기서 텐션 줘가지고 툭 쳐가지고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뿌다분하게 아, 그래서 이번에 제이 살사, 아, 십자가 아, 다 했고, 손 튕기기예요. 손탱기고꼭 야채 가게 장사 아저씨 같다. 목소리가. 야채 가게 아저씨 같지 않아요? 아, 그래, 아저씨. <laughs> 이렇게 해서. 손탱기기여기서는 이렇게 해서 여자 넣서 이렇게 좋아요. 고요고 여자랑 이렇게 끼고 다니는 거모시기 이게 왜저됐냐면 이렇게 여성분이 잘해주면 여기서 깜놀로 따블 모시기. 따블 모시기. 이거 요거 어때요? 요거는 오늘 처음인 것 같아요. 아, 예. 저랑 항상 처음이에요. <laughs> 예. 따블 모시기. 요거는... 예. 예, 이건 내가 안보여드려. 강습을. 불가능해. 어, 배우, 이걸 여태까지 배웠어. 모시기도 못하는데. 이걸 괴롭힐 수가 없어. 배운 사람도, 사람도 수, 없고. 배운 사람 없고. 어 따블모시기. 따블모시기는 떡볶기면다운재산을 지낼 거야. 모시기를 이렇게 하잖아. 네. 이거를 여성이 네. 잘 받으면 모시기 예, 발로 가가지고 다시 따블모시기로 예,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를 배울 수 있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없다. 수준이 안 된다. 무의를 하 마세요. 의좀세요시이받아 보죠. 어, 그러니까. 예. 네. 그, 뭐, 연구하면 하늘에 떠있는 별보다 많아. 근데 영구하면뭐안 팔리는데. 지금 보여주고또안 팔려. 지금까지 10개 보여주는데 이것도 못 배워. 어, 3시간 배우는데도 3개도 못 하시는 분이 많아요. 어, 자, 선택기기 2. 어, 선택기 2. 예, 외우래는 왼손이 되겠습니다. 예, 근데 그런 분들이 보면 또스페드댄스는 잘하시더라고. 어, 어 그래서 여자 아, 이거 지나가가지고 아, 여기서 어, 요거는 요렇게 쳐야 돼. 요렇게 맛이 또 특이하죠? 이렇게 카트, 그죠? 여기 어, 또 맛이 특이하죠? 아, 안세진은 항상 새로운 맛을 영문 아, 창조. 아, 예, 네. 또 요리 요리사도 아닌데 항상 새로운 맛을. 밤에도 좀서른만 그건 아니고. 오늘 <laughs> <눈에는 웃음> 많이 와. <와가지고 웃음> 아유, 요즘 파리, 파리채도 그만인데. 밤에도 파리 잡. 어, 손질었어. 기 같은 거는. 예. 그래 그 이런 거 지금. 어. 예. 예. 여기서 기술이 많이 나오고. 엄청 어, 뭐, 나오죠. 이런 거. 어. 예. 사장님들이 서여기서 지금 밤에도 손 턴기기. 요거 발에. 보여드렸죠. 발에. 이거는 진짜 만들면 끝도 없어. 이렇게 해가지고 여성이 지나가면, 여기 지나가면. 여기서 제주 한번싹 피워서, 아, 이렇게 손 튀어서, 탁탁 쳐가지고, 그죠? 지금은 남자가 제주 피웠어. 예. 네. 그니 뭐, 안 해서 그렇지? 참 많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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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는 것 같은데. 어, 어, 어. 막상 또, 이거를, 스님, 이거를 또 이렇게 배우러 오셔가지고, 네. 또, 못 가르쳐. 어려우면서. 받아들이지를 못해. <laughs> <laughs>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아, 왜 그러는지 모르겠 전수자가 없어, 전수자가. 아. 전수 예, 저희서 네, 저도 어, 찾습니다. 많이 어, 영상 많이 보시고 열심 예. 있는 분 차비 깎아줄게요. 영상 아, 많이 보세요. 네, <laughs> 예, 그러면 우리 예, 이분은 네. 어, 다음 영상에서 또 하고요. 네. 예, 진짜 한번 어서 배워보세요. 제가 얼마만큼 이제 오기를 부려봐. 야, 네 니안세신이 내가 한 3년 배울 테니까 3년 동안 매일같이 새거 한번 가르쳐봐. 아... 그럼 오기를 한번 좀부려봐야죠 오기. 졸지 아, 네가, 어, 아, 네가 맨날 이렇게 하는 책 많이 하는데 알았어 내가 3년 동안 3천만 원 투자할 테니까 아, 매일같이 아, 새로운 아, 거 가르쳐 봐 내가 가아보어 그렇지 다할수 있어 그런 분이 어떤까지한 명도 없어 아 네, 진짜 내나아 네, 그래요? 네, 아, 기다 그럼 필딩 그럼, 그럼 하나 집시다 그럼 <laughs> 오이 <오늘> <laughs> 영상도 <웃음> 네, 이어서 네, 양성분이 발전을 네, 네, 하고 도대체 네, 네. 네. 네가 네. 얼만큼 알고 있는지 네. 한번 내가 배워보겠다 네. 네. 끝까지 네. 가보자 그런 분 한번 끝까지 그냥 내가 교체 한번 끝까지 땅을 파보자 <laughs> 그런 분이 한 분도 없어 세 시간이면 끝이야 <laughs> 그러신 분아니더라도이영상 어, 어, 이 보시고 어, 관심을 가지서 문의를 좀 말해 주시면 됩니다 끝났어요 에, 다음 영상 끝습니다 감사합니다 에, 에.